엑셀레터랑 브레이크죠. 그리고 매트 안쪽에 있는 커버를 뜯어내면 진흙 구덩이입니다. 어, 여기에 발이 들어갈 이유는 없죠. 흙뿐만 아니라 진흙까지도 안쪽에 다 묻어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최 부장입니다. 아, 저는 중고차 딜러이자 중고차 매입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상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어, 헤이딜러라는 어플을 통해서 한 달에 한 스무 대, 서른 대 정도 매입을 하고 있는데 중고차 딜러분이 차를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입찰을 해서 지금 뒤에 있는 케이 파이브 삼 세대 모델이죠. 차를 확인하고 있는데 아, 뭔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중고차 딜러라서 확인이 가능했던 부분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일반 사람들 아마 모를 거예요. 아, 이런 차는 진짜 피해야 된다. 어떤 부분에서 제가 그런 확신이 들었냐면 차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 진짜 놓치지 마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자, 이 차는 사고가 없습니다. 지금 올라와 있는 부분이랑 제가 확인했던 부분은 모두 외판 부위 교체도 없이 판금도 안 들어갔습니다. 도색도 아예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보험 이력상을 보시면은 침수 전손 도난 피해가 없고 내 차 피해 타차 가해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어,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는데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요. 옵션은 없는 옵션이 없습니다. 썬루프부터 해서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네요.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한 사천만 원 되나? 아무튼 이런 차량을 제가 입찰해서 왔는데, 아무튼 이 차량을 제가 점검하러 왔는데요. 점검이 아니죠. 매입하러 왔습니다. 근데 와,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진짜 이거 놓쳤으면은 침수차 매입할 뻔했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심각했거든요. 자, 이 부분이 weather strap이라는 부분입니다. 어, 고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뜯어낼 수 있습니다. 보통 딜러들은 이걸 뜯어내서 안에 습한 용접을 확인하는데 저는 밑에 것까지 다 뜯어내 봤어요. 자, 뭐가 보이시나요? 어, 진흙이 보이죠? 어, 진흙 흔적이랑 안쪽에 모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모래가 들어갈 게 아닌데. 뒷좌석도 볼게요. 자, 여기는 뒷문이고요. 뒷문에 있는 여기 weather strap을 한번 뜯어봤어요. 어, 뒷문 쪽에도 어, 역시 안쪽에 약간의 의심스러운 자국이 있죠. 근데 이것만으로 침수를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아는 안전벨트 끝까지 빼볼게요. 자, 끝까지 뺐습니다. 아, 아무 흔적이 없죠. 어, 안전벨트 깨끗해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바닥만 침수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군데를 더 볼 건데 어디를 보냐면 엑셀레터랑 브레이크죠. 그 안쪽에 있는 이 매트 말고 매트 안쪽에 있는 커버를 뜯어내면 진흙 구덩이입니다. 어, 여기에 발이 들어갈 이유는 없죠. 발은 딱 여기까지만 들어가니까 발이 여기까지 들어갈 리는 없으니까 여기 흙이 묻어 있으면 안 되는데 흙뿐만 아니라 진흙까지도 안쪽에 다 묻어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 청소를 못 했겠죠. 자, 이제 반대쪽으로 왔는데 반대쪽도 어, 모래가 굉장히 많죠. 어, 또 사이사이로 모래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엔진룸 안쪽에 보시면은 바닥이 진흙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습니다. 아, 이 정도로 진흙이 쌓일 수가 있나? 논두렁, <laughs> 논두렁에 빠졌나? 이, 여기가 약간 시골인데, 아, 저기 뒤에 보시면 머플러 어, 자바라 쪽에도 다 진흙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어, 이게 삼 년밖에 지나지 않은 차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흙이 쌓일 수가, 아, 뒤에 누유 자국 있네요. 어, 그죠? 어, 프론트 케이스 누유고요. 자, 벨트 부분도 지금 진흙으로 쌓여 있어서, 어, 색깔이 변했습니다. 아마 지워지면은 이게 깨끗하게 지우면 원래 고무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고무 색깔도 안 나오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디를 보냐면, 어, 앞에 디스크도 부식이 돼 있고요. 안쪽도 마찬가지. 자, 뒤쪽 디스크 상태는 더 심각합니다. 어, 이게 삼 년 지난 차량이 이 정도 부식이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 물에 푹 담근 것 같은데, 아무튼. 자, 그렇다고 여기는 바닷가도 아닙니다. 내륙에 있는 지역이라서 바닷물 근처도 못 가거든요. 근데 이 차는 부식 상태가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제 결론은 어떤 거냐면, 자, 당연하게 이 차는 매입을 안 할 거지만 혹시나 차량을 매입하는 딜러뿐만 아니라 구입하시는 분들도 뭔가 좀 찝찝하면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어, 좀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바닷가 근처도 아니지만 부식이 좀 있고 엔진룸 열었는데 진흙 자국이 좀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안전벨트 얘기할 건데 이건 제 차인데요. 안전벨트에 보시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칠일 이렇게, 어, 제작 연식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laughs> 안전벨트에 제작 연식이 없어요. 어, 이렇게 끊어낸 것 같죠. 뭔가, 어, 안전벨트 끝단에 원래 있거든요. 근데 언제 제작한지를 모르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 볼 때 이 차는 하부 침수 차량인 것 같고요. 하부 침수면은 뭐 전자계통이나 이런 거 문제 없지 않나요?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나중에 언제 어떻게 전자계통이 고장날지 모르고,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전자계통의 문제가 발생됐을 때 더 큰 위험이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아무튼 중고차는 꼼꼼하게 점검해서 구입을 하시길 바라면서 차파는최부장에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수고했습니다.